변호사의뢰료는 의뢰인이 변호사에게 법적 서비스를 요청할 때 발생하는 요금으로 사건의 복잡성, 진행 단계 및 변호사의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의뢰인의 요구사항을 철저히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사건에 최적화된 법적 전략을 수립합니다. 의뢰료는 통상적으로 사건의 성격에 따라 일률적으로 정해지기도 하며 시간당 요금으로 책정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의뢰인은 사전에 예상되는 비용을 충분히 상담하고 변호사의 요금 구조를 이해한 후 의뢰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의뢰인의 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사건의 모든 진행 과정에 대해 명확하고 투명하게 안내합니다. 이와 같은 의뢰료는 변호사가 제공하는 법적 서비스의 품질을 보장하며 의뢰인이 법적 문제를 안전하게 해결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